안녕하세요. 문쌤 아이 만나 요리입니다. 오늘은 추어탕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을에 추어탕이 제맛이잖아요. 저희들은 그 일 년에 한 번씩 형제들 모임에 시골에 가서 커다란 가마솥에다가 불 때워 가지고 이래 추어탕을 늘 끓여 먹고 형제들하고 나눠 먹고 가져가고 이랬거든요. 그래서 경상도식 추어탕입니다. 음, 재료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파 한 단에, 그리고 미꾸라지는 저는 살아있는 걸 손질을 못 해갖고 거기서 어, 소금을 넣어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갖고 왔을 때 좀 질식을 시켰는데 아직 움직이고 있었어. 어, 완전히 질식시킬 때까지 어, 두고 어, 완전히 질식하고 나면 제가 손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산초는 제 그 밭에 산초나무가 있어요. 거기서 이제 산초를 말려 가지고 가루를 내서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어, 담배추 한 단입니다. 된장 백 그램. 자, 이거는 고사리입니다. 고사리 어, 이 킬로그램. 그리고 숙주나물은 오천 원어치를 달래 했더니 이렇게 많이 주더라고요. 숙주나물, 그리고 방아잎. 방아잎이 비싸더라고요, 요즘. 그래서 요 두 봉지에 오천 원 줬습니다. 어, 마늘은 제가 미리 씻어가 믹서기에다 갈아 놨습니다. 한 일 킬로그램 정도의 분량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걸 다 했는 게 아니고 어, 한 이분의 일만 열 거예요. 오백 그램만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땡초는 텃밭에서 농사진 거 따가지고 냉동실에 얼어놨던 걸 끄집어내 놨습니다. 그래서 땡초를 다져서 넣고 풋고추도 약간 다져 넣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 맛있는 추어탕을 어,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모든 국에는 다 이렇게 육수를 빼서 국을 끓인답니다. 그래서 오늘 미, 어, 추어탕국에는 그 황태머리는 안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약간 비린직한 냄새가 어, 맛이 나기 때문에. 그래서 어, 대파 뿌리하고요, 무하고, 아, 이거는 이제 이 파 가리고 남은, 남은 거, 저는 이거 하나도 안 버리거든요. 이거 육수에 넣고 사과 하나, 표고버섯 말린 거 하고 새우 한 주먹, 어, 이렇게 해서 다시를 어, 육수를 뺍니다. 육수를 빼서 저는 추어탕을 끓입니다.
지금 육수가 어, 끓으려고 합니다. 한 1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그때까지는 기다리겠습니다. 그동안에 야채를 손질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미꾸라지를 거품 제거하고 엄청 깨끗하게 정말 여러 번 그 미끌미끌한 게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씻었거든요. 어, 소금으로 해서 일단 그, 그 나쁜 불순물을 다 빼냈어요. 그래서 이 미꾸라지를 여기 압력밥솥에다가 푹 삶아서 어기해 가지고요, 빼는 추리내고 살코기만 국에다 였습니다. 자, 이렇게 소쿠리에 받쳐서 어겨서 뼈를 추리면 됩니다. 그래서 살코기를 국물에 붓고 야, 가른 야채를 넣고 이제 추어탕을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뼈를 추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미, 미꾸라지가 뼈만 남았습니다. 다 걸렸거든요. 일단 솥에다 다 넣고 야채를 넣어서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를 다 여기 다 넣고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다 재료를 한 개 다 부어서 팔팔 끓였습니다. 끓고 있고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대파를 마지막에 대파를 넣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팔팔 끓이고 있습니다. 어, 조금만 있으면 완성이 될 거예요. 추탕, 추탕 이렇게 많이 끓여서 어, 오시는 분들 드시고, 오늘 마침 손님들이 오신 데서 제가 추탕을 끓여봤습니다.